네, 수험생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 단원인 기록 및 업무 보고 서비스 이용 지원 스무 문항, 네, 기초적인 문제 스무 문항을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, 장기요양 기관의 서비스 절차이다. 가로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서비스 신청 접수 및 방문 상담, 서비스 이용 계약 체결, 서비스 제공 실시, 모니터링 실시 및 서비스 종료 또는 계속. 자, 이와 관련한 내용은 서비스 이용 지원에 나오는 그 절차에 대한 내용이죠. 네, 정답은 오 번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입니다. 자, 서비스 신청 접수 및 방문 상담 단계에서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에 장기요양 인정서, 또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되죠. 또 두 번째 단계에서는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 단계고, 여기에서는 대상자의 욕구와 또 신체 기능에 대해서 어, 조사를 해야 되고요. 또 어, 서비스 제공 계획을 수립을 할 때는 건보공단에서 작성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참고해야 됩니다. 세 번째 단계인 서비스 이용 계약 체결 단계에서는 어, 계약의 내용이라든가 또 기간이라든가 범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꼼꼼히 살펴서 계약을 해야 되고요. 또 네 번째 서비스 제공 실시 단계에서는 요양보호사가 서비스 제공할 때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의 내용을 파악을 해서 서비스의 내용과 서비스의 시간을 잘 파악해서 제공을 해야 되겠죠. 또 모니터링 실시 단계에서는 주기적으로 어, 조사를 해서 어르신의 변화 상태를 어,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서비스에 반영을 하는 단계가 모니터링 실시 단계입니다. 자, 그래서 어, 장기요양 기관의 서비스 절차 순서와 그 순서에 따른 중요한 내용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 번 문제, 장기요양 인정의 갱신 신청은 언제까지 어디에 해야 하는가? 네, 정답은 삼십 일 전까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. 자, 장기요양 인정, 장기요양 보험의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죠. 그래서 갱신을 할 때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을 해야 되고, 구십 일 전부터 삼십 일 전까지, 그래서 여기에서 문제는 언제까지 신청하느냐고 이렇게 질문을 했기 때문에 삼십 일 전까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. 삼 번 문제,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 작성에 있어서 올바른 작성 방법은?
네, 정답은 오 번. 방문요양 서비스의 경우 서비스 제공 시작과 종료 시간을 기록한다 입니다. 자, 일 번을 보면 시설장이 성명을 적고 서명 또는 날인하는 게 아니라 요양보호사님이 성명을 적고 서명 또는 날인하게 돼 있죠. 또 방문요양 서비스의 경우 세부 서비스별 제공 시간을 시간이 아닌 분 단위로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방문 목욕 서비스의 경우 장기 요양요원 한 명이 아닌 두 명의 서명을 기재를 해야 되고요. 또 주야간 보호 서비스의 경우 세부 서비스별 제공 시간을 분 단위로 기재하는 게 아니라 네, 세부 서비스별 제공에 대해서 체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사 번 문제. 방문요양 서비스 제공 기록지의 기록 항목에 해당하는 것은? 네, 오 번 장기 요양 인정 번호죠. 혈압 측정, 배설 간호, 물리치료 이런 것들은 간호에, 간호에서 하는 내용이나 전문 인력이 하는 내용이고요. 또 차량 이용 여부와 관련된 것은 방문 목욕에서 기록해야 되는 내용입니다. 오 번 문제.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? 정답은 삼 번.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은 장기 요양요원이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하여 제공하는 방문 요양만을 입력할 수 있는 관리체계이다가 올바르지 않습니다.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은 방문 요양, 방문 목욕, 방문 간호에서 어, 장기요양 요원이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해서 제공할 수 있는 관리체계입니다. 자, 일 번을 보면 대상자에게 제공한 서비스의 내용과 시간, 특이사항을 기입한 거 올바릅니다. 또 수기로 작성하는 방법과 무선 주파수 인식 기술을 이용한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. 이것도 올바른 방법입니다. 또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은 태그 접촉 시 스마트폰 뒷면을 이 내지 삼 초간 접촉하며 인식을 한다. 올바른 방법이죠. 또 급여 종류를 잘못 선택한 경우에는 태그 취소 선택 후 급여 종류를 재선택할 수 있다. 이것도 맞는 방법입니다. 육 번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?
네, 정답은 일 번 요양보호사의 활동을 입증할 수 있다입니다. 자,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을 보면, 어, 몇 가지가 있는데 자주 시험에 출제가 되는 내용이죠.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은 첫 번째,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. 또 요양보호사의 활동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. 또 세 번째는 요양 서비스의 연속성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. 네 번째는 시설장 및 관련 전문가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다섯 번째는 요양보호 서비스의 내용과 방법에 대한 지도 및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여섯 번째는 가족과 정보 공유를 통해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가 있죠. 일곱 번째는 요양보호 서비스의 표준화와 요양보호사의 책임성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. 칠 번 문제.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에게 제공한 서비스의 내용과 시간, 특이사항을 기록하는 것은? 정답은 오 번 장기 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입니다. 자, 요양보호사가 작성해야 되는 기록의 종류에는 네 가지가 있죠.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, 상태 기록지, 사고보고서, 또 인수인계서. 이 중에서 법정 서식으로 정해져 있는 요양보호사가 의무적으로 작성해야 되는 서류는 장기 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입니다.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에는 대상자에게 제공한 서비스의 내용과 시간, 특이사항을 기입한 것이죠. 팔 번 문제. 요양보호 기록의 원칙으로 옳은 것은? 네, 정답은 삼 번. 서비스의 내용은 간단 명료하게 기록하도록 합니다. 자, 요양보호 기록의 원칙의 첫 번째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기록을 해야 되죠. 두 번째는 육하 원칙을 바탕으로 기록합니다. 또 세 번째는 서비스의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하고요. 또 네 번째는 기록을 미루지 않고 그때그때 신속하게 작성을 하죠. 다섯 번째는 공식화된 용어를 사용하고요. 여섯 번째는 간단 명료하게 기록합니다. 일곱 번째는 기록자를 명확하게 기록을 해야 되죠. 또 여덟 번째는 애매한 표현은 피하고 구체적으로 기록하도록 합니다. 구 번 요양보호사의 업무 기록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자, 요양보호 업무 기록 방법으로 옳은 것은 오 번 서비스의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하는 것입니다. 자, 요양보호 기록의 원칙을, 어, 지난 그 문제에서 봤는데요. 사실을 있는 그대로 기록하고 육하 원칙을 바탕으로 기록하고 서비스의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해야 됩니다.
일 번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라 객관적 판단으로 객관적 내용을 근거로 작성해야 되고요. 한꺼번에 모아서 기록하는 게 아니라 네, 그때그때 기록을 미루지 않고 신속하게 작성을 해야 되죠. 또 우회적으로 장황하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공식화된 용어를 사용해야 되고 간단 명료하게 예, 기록을 해야 됩니다. 정정시 지우거나 덧칠을 하지 않고 어, 밑줄을 긋고 빨간 펜으로 정정한 후 서명을 하도록 하죠. 십 번 문제. 요양보호사가 기록한 내용 중 올바른 것은? 정답은 사 번. 칠월 십일 오후 세 시 방에서 삼백 씨씨의 소변을 봄. 자, 요양보호사가 기록을 할 때 애매한 표현은 피하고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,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십일 번. 업무 보고의 중요성으로 옳은 것은? 네, 정답은 삼 번. 사고 대응을 신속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업무 보고의 중요성의 첫 번째는 요양보호 서비스의 질을 높일 수가 있죠. 또 두 번째는 타 전문직과의 업무 협조 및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또 세 번째는 사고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피해를 취소할 수가 있죠. 네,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. 십이 번 문제. 요양보호사가 준수하여야 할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의 원칙으로 옳은 것은? 네, 정답은 오 번. 서비스 제공 전에 대상자와 가족으로부터 다양한 정보를 파악한다입니다. 자, 일 번을 보면 대상자의 상태와 관계없이 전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대상자의 상태를 세심하게 관찰해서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. 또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시설장에게 보고를 해야 됩니다. 또 대상자와 동거하는 가족의 식사 준비는 요양보호사가 하지 않아도 되는 내용이죠. 또 대상자가 요구하면 당뇨 검사는 의료행위에 속함으로 간호사나 이런 전문 인력이 해야 됩니다. 십삼 번 대상자의 아들이 외국으로 나간다고 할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예, 정답은 오 번 시설장에게 보고한다입니다. 자, 이와 같이 평상시 서비스와 다른 내용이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시설장에게 보고를 해야 됩니다. 십사 번 요양보호 업무 수행 시 반드시 기관에 보고를 해야 할 사항은?
정답은 삼 번 업무를 잘못 수행했을 때입니다. 그래서 요양보호사는 정기적인 업무보다는 수시 보고가 많은데 이럴 때는 대상자의 상태의 변화가 있을 때, 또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변경할 필요가 있을 때, 또 새로운 정보를 파악했을 때, 또 새로운 업무 방법을 찾았을 때, 업무를 잘못 수행했을 때, 사고가 발생했을 때, 이럴 때 반드시 기관에 보고를 해야 되는 사항이죠. 십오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주요 내용을 다루는 회의는 요양보호사의 업무와 관련된 정보와 업무 준수사항을 전달한다. 기관 운영, 인사, 복리, 후생에 대해 의견 및 애로사항을 듣는다. 네, 정답은 사 번 월례회의. 월례회의는 또한 간담회라는 명칭으로 불리기도 하죠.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참여하는 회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사례회의와 월례회의가 있는데 사례회의는 좀 더 전문적인 회의죠. 서비스의 질을 관리하고 또한 어떤 서비스 제공 계획의 타당성을 검토하고 서비스 내용을 조정하고 또 대상자와 관계된 직종들의 역할 분담을 명확하게 하는 게 사례회의고요. 어, 여기에 나와 있는 월례회의는 요양보호사들이 정보와 경험을 서로 공유하고 또 장기요양기관이 요양보호사들에게 업무에 관련된 정보를 전달하거나 요양보호사들로부터 애로사항을 듣기 위해 개최하는 회의는 월례회의 또는 간담회의라고도 합니다. 십육 번 문제. 요양보호사가 서비스 제공 시 지켜야 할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은? 네, 정답은 일 번. 대상자, 대상자의 상태를 관찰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입니다. 자, 이 번 치매 대상자는 보호자의 동의를, 그래서 치매 대상자와 같이 인지가 없는 경우에는 보호자의 동의를 받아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됩니다. 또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가족과 시설장에게 보고를 해야 되죠. 또 서비스 제공 중 응급상황이 발생하면 어, 응급상황 순서대로 처리를 하고 그렇게 하기 힘든 경우에는 가까운 의료기관으로 이송을 해야 됩니다. 또 대상자, 대상자 가족과 의견이 상충될 시에는 마찰을 피하고 시설장에게 보고를 해야 됩니다. 십칠 번 문제. 다음 보기에는 요양보호사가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 중 어디에 해당하는 표준 서비스인가? 장보기, 침구 준비와 정리, 쓰레기 버리기, 의복수선.
네, 정답은 이 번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죠. 그래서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는 취사, 주변 정돈 및 세탁, 아, 그 다음에 뭐 청소 이런 업무들이 포함이 돼 있죠. 그래서 위에 대, 어, 위에 그 보기에 있는 내용들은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취사, 청소 및 주변 정리, 세탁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와 관련된 내용이고요. 자, 신체 활동 지원 서비스는 신체와 관련된 내용들이죠. 또 개인 활동 지원 서비스는 외출 시 동행, 또 일상 업무 지원 이런 것들이고요. 자, 정서 지원 서비스는 말벗, 격려, 위로, 생활 상담, 의사소통 도움 이런 내용들이고요. 어, 방문 목욕은 전문적인 방문 목욕 서비스죠. 십팔 번 요양보호사는 모든 의료행위를 하지 말아야 한다. 다음 중 의료행위에 속하는 것들을 고르시오. 자, 도뇨, 흡인, 관장, 욕창관리 이런 것들은 다 의료행위에 소-, 어, 속하고요. 경구약이나 외용약 투약은, 어, 경구약은 입으로 이렇게 약을 복용하시는 거고요. 외용약 투약은 피부에 약을 발라드리는 거죠. 그래서 경구약 및 외용약 투약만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은 다 의료행위에 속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오 번 가나다라입니다. 십구 번 노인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내용 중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사 번 작업치료이죠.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제공하지 않아도 되는 서비스의 내용에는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와 간호처치 서비스가 있는데요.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에는, 어, 뒤에 끝나는 말들이 프로그램, 훈련, 치료 이런 것들이 이, 이 끝말로 이렇게, 예, 이렇게 이어지는데요. 신체 인지 향상 프로그램이라든가 기본 동작 훈련, 일상생활 동작 훈련, 물리치료, 언어치료, 작업치료, 인지 및 정신기능 훈련, 기타 재활치료 등이죠. 네, 그래서 여기 정답은 사 번 작업치료이고요. 자, 이동 돕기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들어갑니다. 식사 도움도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들어가죠. 또 삼 번의 화장실 이용 돕기, 체위 변경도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. 이십 번 문제. 요양보호사의 업무 중 옳게 짝지어진 것은?
예, 정답은 사 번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, 약타기, 은행 방문, 관공서 업무 대행입니다. 자, 일 번의 지문을 보면 말벗, 격려, 위로, 생활 상담은 정서 지원 서비스입니다. 또 화장실 돕기, 몸단장하기는 신체 활동 지원 서비스이죠. 또 목욕 서비스는 신체 활동 지원 서비스 혹은 방문, 전문적인 방문 목욕 서비스에 해당이 됩니다. 또 취사, 청소, 세탁 서비스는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죠. 자, 요 문항을 많이들 틀리시는데요. 자, 신체 활동 지원 서비스, 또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, 개인 활동 지원 서비스, 정서 지원 서비스, 네, 이런 그 표준 서비스 내용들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희가 기록 및 보고 서비스 이용 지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자, 시험을 보는 삼십칠 회 시험을 보시는 여러분들, 예, 끝까지 시험 시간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고 또 모두 합격을 기원을 드리겠습니다. 모두 지금까지 수고가 많으셨습니다.